연애 상담 같은 거 하냐고요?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연애 상담 진짜 잘해줄 수 있거든? 진짜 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상담이긴 해요, 저는. 왜냐? 자기 일 아니면은 판단이 잘 서요. 뭐 연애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든 거에 대해서. 뭔지 알지? 인간관계 상담. 막상 내가 지금 막 상담, 뭐 예를 들어 고민 상담, 연애 상담을 했을 때 말 막 유창하게 잘하잖아? 근데 막상 내가 그런 상황 오잖아? 그럼 존나 판단 흐려지면서 막 이상한 판단 한다니까, 진짜. 그래서 사람이 말하는 게 제일 쉽다고. 근데 저는 연애 상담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. 왠지? 연애 상담 할 게 뭐가 있어요? 한번 해보실 하나? 연애 상담 할 게 뭐가 있어요? 아, 연애하는지부터? 아, 아니 왜 연애 상담은 별로라 생각하는지 알아요? 왜냐하면 연애 상담 해봤자 내가 말한 대로 안 하거든. 자기의 속 안에 정해져 있는 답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진짜 별로야, 그 이성 친구가. 야, 진짜 그거는 헤어져야 돼, 쓰레기야. 어, 그렇지? 그래, 알았어. 내가 그러면은 한번 말해볼게 하고 이제 일주일 뒤 연락 없어서 내가 먼저 야, 어떻게 됐는데? 이래 하면은 얘가 어, 나 그냥 다시 만나기로 했어. 고쳐준대. 한 번만 더 참아보려고. 한 번만이 아니라 세 번만 참는 거잖아. 난 그게 진짜 연애 상담이 그래서 짜증나서 안 해요. 그러니까 내 지인이 나한테 연애 상담하잖아? 그러면은 지인 입장에서만 들으니까 그 남자가 존나 쓰레기란 말이에요. 그 남자 입장을 내가 들어볼 수가 없잖아. 그 내 입장에서 존나 쓰레기야. 그래서 나는 내 친구의 이성 친구가 존나 혐오 수준까지. 그래, 야, 쓰레기라면서 걔 막, 막 욕하면서 아, 진짜 만나지 마 하면서 막 욕을 해. 그럼 얘도 막 욕을 해. 그러다가 갑자기 며칠 지나거나 일주일 뒤에 잘 만나고 있대. 그럼 내 입장이 존나 그냥 내 친구의 이성 친구를 이렇게 쌍욕한 여자 그냥 그 되는 느낌? 그 다음에 연애 상담 중에 막 이런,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할까라고 했을 때 내가 의견을 말해줘도 귀등으로도 안 들어 사실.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들을 때까지 계속 존나 반복이야 그냥. 그래가지고 저는 연애 상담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진짜 그런 연애 상담할 때는 꿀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, 네가 어차피 말해도 안 들을 거 알지만 내 의견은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말해서 이렇게 할 것 같다. 음, 솔직히 나는 내 입장에서 네가 이렇게 안 하면 니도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긴 한다. 근데 뭐 네 선택이니까 좋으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맞으니까 네가 내 의견이나 뭐 다른 사람 의견 듣고 그렇게 하던지 아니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던지 라고 선택권, 선택을 내 의견을 들어라 이게 아니라 나는 네가 조금 이상하게 보이지만 <laughs> 네 선, 네 이상하게 보여도 네 선택대로 할 건지 아니면은 그냥 주변 사람 이야기 들을 건지 네가 알아서 결정해라. 어. 왜냐면 이제 연애할 때 주변 사람 말 일도 안 들려. 원래. 원래 안 들려요. 아, 나는 그런 사람들 별로던데. 너무 이성 친구 얘기만 만났을 때 너무 이성 친구 얘기만 하면은 할 말이 없더라고. 할 말이. 특히 썸이 많아. 이렇게 얘기가 길어질 때는. 연애한 사람은 그렇게 크게 막 처음부터 끝까지 연애 얘기 안 하거든요. 이성 친구 얘기를. 근데 썸 타고 있는 애들 특징이 처음 만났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몇 날 며칠을 썸남, 썸녀 얘기만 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솔직히 말할 게 그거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좀 지쳐요, 이게. 왜냐하면은 진전되는 게 없으니까 좀 지치는 거겠지? 계속 고민 상담 나한테 하는 건 좋다 이거야. 나한테 고민 상담 하는 건 나를 그만큼 믿는다는 거잖아요. 나 기분 좋아. 누가 나한테 고민 상담 해달라고 고민이 있다. 나한테 고민을 의뢰하잖아요. 그럼 나 기분 너무 좋아. 근데 진전이 안 되는 고민 상담은 진짜 너무 힘들어요. 근데 한번 여러분 그렇게 짜증나는 사람이 있잖아. 약간 썸남이나 썸녀 얘기로 계속 반복된 것만 얘기한 사람들한테 짜증이 나는데 말 못하시는 분들은 꿀팁을 드리고 싶은 건 저는 그냥 대놓고 말해요. 이거 저번에 말했는데 니 안 했었잖아. 앞으로 얘기, 이거는 이 얘기 말고 다른 얘기 하자. 어, 그냥 이렇게 대놓고 그냥 말해버리세요. 왜냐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말을 안 했기 때문에 계속 그 사람이 계속 막 징징대는 거란 말이야. 좀 징징이라고 해볼게요. 계속 힘들게 하니까. 그렇게 쳐냈을 때 그 징징대던 사람은 이제 내가 말하지 말라 했으니까 나한테는 그 얘기를 안 한다? 이제 연락이 안 올 수도 있어요. 자기 고민을 자기가 생각한 정답을 듣기 위해서 자기 생각을 또 다른 사람한테 아까 감정 쓰레기통을 찾아서 그 사람한테 계속 연락을 하고 있을 거야. 찾고 있었을 거야. 찾고 있을 거야. 왜냐면 자기가 나랑 연락을 한 이유는 이제 그 이야기를 계속 하기 위해서 연락한 거였는데 내가 그 얘기를 하지 말라 했으니까 이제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잘 들어주는 다른 사람을 찾아서 계속 같은 얘기 반복하는 거지. 아, 나 진짜 제일 싫은 유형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. 예를 들어 뭐 A가 나 이게 맞는 걸까? 나 음, 그건 좀 그런 것 같아. 이렇게 해봐. A 음, 그래도 좀 그런 것 같은데. 나 왜? 나 같으면 이럴 것 같은데 뭐 나쁜 건 아니니까 한번 해봐. A 그런가? 그럼 뭐 예를 들어 삼 일 뒤에 해볼게. 아, 근데 맞나? 나 해보셈. A 아, 만약에 이걸로 헤어지면 어쩌지? 그 사람이 이상한 거지. 말해봐. 응, 그러니까 이 뭔지 알겠죠? 같은 말 반복이잖아, 어떻게 보면 이게. 에이, 음 그리고 나 그냥 대답 대답 안 하고 기다림. 그래, 에이, 아, 고마워, 한번 해볼게. 이렇게 말해놓고 구란치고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내가 말한 조언대로 안 하고 연락함. 고치기로 했어. 그래서 다시 만나보려고. 아, 오, 잘 됐다. 고치면 좋은 거지. 뭐, 잘 만나봐. 이게 솔직히 이게 속마음. 이럴 줄 알았다. 이제 이야기하지 마. 약간 이런 느낌임. 그냥. 그냥 여기서 더 말할 수 있거든, 사실. 근데 그냥, 그냥 이 대화를 끝내고 싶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치는 거야. 이제 일주일 뒤, 뭐 예를 들어 몇 달 뒤. 다시 헤어졌어. 자유니까 놀자. 나. 내 말 맞지? 그러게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닌가 봐. 이건 사실 안 좋은 멸망, 멸망 버전이거든? 이제 사실 희망 버전이 있어요. 잘 만나고 있어? 어, 서로 안 좋은 점 고쳐서 잘 만나고 있어. 말한 것들 다 수용하면서 잘 지내는 중. 이게 제일 베스트긴 해, 사실. 베스트, 천사 버전. 근데 솔직히 멸망 버전이 존나 많긴 해가지고. 나는 솔직히 멸망 버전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럴 거면은 요 앞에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 들을 때까지 질질 끌질 말지. 그러니까 이게 질질 끌어서 이게 짜증난다는 거야, 그냥. 옛날엔 너무 잘 들어줬거든요. 옛날에 연애뿐, 이거 연애만 말한 게 아니라 그냥 고민 상담 같은 것도 항상 엄청 들어줬는데 제가 어느 순간 고민 상담을 약간 사람을 가려서 받기 시작했거든요. <laughs> 왜냐하면 한번 받아주니까 시도 때도 없이 다 다른 고민이면 괜찮아. 근데 똑같은 고민으로 한 삼 일 이상 끌어가면은 너무 힘드, 힘듭니다. 고민을 해결하려면은 실, 실행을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제 가치관은 좀 그래요. 고민을 해결하려면 실행을 해야 된다. 실행을 하지 않으면 참는 방법밖에 없다. 고민은 실행하거나 참거나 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실행하는 편이에요. 고민 없애려면. 옛날엔 참았다가, 옛날엔 참는 방법이었는데 요즘은 안 참고 말하는 편이죠. 요즘은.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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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 둥둥둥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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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 둥둥둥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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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둥둥둥.